쳇GPT를 이용하여 1분 만에 초간단 영상 만들기. 우선 쳇GPT 회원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쳇GPT 실행을 합니다. 쳇GPT 실행하였다면 하단 채팅 커서에 마우스를 클릭하고 유튜브 제작이라는 주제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대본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치면 대본 하나가 뚝딱하고 나옵니다. 이 글을 드래그해서 텍스트 파일에 옮겨서 수정을 해도 됩니다. 우리는 일단 만들어보는 것에 의미를 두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따라 해보세요. 위 내용은 제가 블로그 글을 쓰면서 즉흥적으로 만들어본 예제로 1분 만에 뚝딱 만들어본 영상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을 원하신다면 이것 왜 만들었는지 블로그를 사이트에 방문하여 글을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우리의 행복한 우주라고 치고 들어가서 메뉴에서 디지털 노가다 365 카테고리를 클릭하고 vrew로 유튜브 제작 1탄을 클릭하시면 이 영상을 왜 찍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제목 유튜브 영상 제작 가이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튜브 영상 제작에 대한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유튜브는 현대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미디어 플랫폼이 되었는데요. 이제 우리 함께 멋진 영상을 제작하고 성공적인 채널을 운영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1. 주제 선정. 첫 번째 단계는 영상 주제를 선정하는 것입니다. 관심 있는 분야나 특기를 고려하여 인기 있는 주제를 선택해보세요. 시청자들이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주제가 중요합니다. 2. 아이디어와 스토리보드. 선정한 주제를 바탕으로 영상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스토리보드를 작성해보세요. 각 장면의 순서와 내용을 미리 계획하는 것은 제작 과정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3. 필요한 장비와 소프트웨어. 좋은 화질과 음질을 위해서는 적절한 카메라, 마이크, 조명 등의 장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편집을 위한 소프트웨어도 선택해야 합니다. 품질을 높이기 위해 장비와 소프트웨어에 투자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4. 촬영과 녹화. 스토리보드를 기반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녹화하세요. 영상 퀄리티와 오디오의 명료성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녹화할 때 배경, 옷차림 등도 신경 써서 준비해주세요. 5. 편집과 후처리. 촬영한 영상을 편집하여 완성도 있는 작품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편집 과정에서 자막, 효과음, 음악 등을 추가하여 영상을 더욱 흥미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6. 썸네일 및 제목. 영상의 썸네일과 제목은 시청자가 클릭할 유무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눈에 띄는 썸네일과 흥미로운 제목을 지어 시청자의 호기심을 자극해보세요. 7. 영상 게시와 홍보. 제작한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적절한 태그와 설명을 추가하세요. 또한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영상을 홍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8. 시청자와의 소통. 시청자의 댓글과 피드백에 귀 기울이며 소통하세요. 시청자의 의견을 존중하고 반영하는 것은 더 나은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9. 꾸준한 업로드와 성장. 일정한 주기로 영상을 업로드하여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키세요. 꾸준한 업로드와 노력을 통해 시청자들의 관심을 얻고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10. 개선과 발전. 항상 자신의 작품을 돌아보며 개선점을 찾고 발전해 나가세요. 경험을 쌓을수록 더 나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무리. 유튜브 영상 제작은 창의력과 노력이 필요한 작업이지만 그만큼 보람도 큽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멋진 영상을 만들어 나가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